자, 보자. 이제 분자식이라고 적고 뭐라고 적냐면 원소 기호를 이용해서 뭐 분자식이니까 분자겠지. 분자의 종류와 수를 표시한 것을 분자식이라고 불러. 무슨 얘기냐면 이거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노란색으로 표시했나? 지금 아, 이거 아니지? 그치? 자, 노란색은 산소 원자고 파란색은 수소 원자야. 그러면은 얘네들은 뭐니? 지금 얘는? 이거는 하나는 봐봐. 에이치 투 오니까 물 분자일 거야. 근데 얘가 몇 개가 있니? 두 개가 있지. 그럴 때는 항상 봐봐라. 이 엄청나게 많은 애들을 그림을 그릴 때마다 귀찮지 않겠니? 간단하게 표현을 하자. 물 분자 에이치 투 오가 이거는 물 분자야. 근데 물 분자는 뭐와 뭐로 구성? 수소와 산소로 구성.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로 구성된 물 분자가 전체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에이치 투 오라고 쓰면 바로 요거로 매치, 얘 그림은 요거 같은 거야 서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를 분자식이라고 불러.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봐. 자, 얘는 지금 자, 퀴즈 요거 한번 풀어봐. 어, 수소 원자 수는 몇 개야? 산소 원자 총수는 몇 개야? 총 입자 수는 몇 개고 총 분자 수는 몇 개며 또 뭐가 있니? 원소 수는 몇 개일까? 자, 자 봐봐라. 수소 원자의 총수는 봐봐. 수소 원자 봐봐. 하나, 둘, 셋, 넷이야. 근데 여기서 봐도 지금 수소 원자가 몇 개? 두 개. 한 분자의 물 분자의 수소 원자가 두 개인데 총 몇 개니? 또 두 개를 곱해야지. 그래서 네 개지.
산소 원자의 총수는 여기는 일이 생략돼 있는 거야. 물 분자 하나에는 산소 원자 수가 한 개인데 그게 물 분자가 총 두 개니까 이를 여기에 곱해. 그러면은 두 개지. 그럼 총 입자수는 몇 개일까? 총 입자수는 여섯 개겠지? 그 다음에 총 분자수는 몇 개야? 여기 있네. 물 분자가 두 개니까 두 개. 그 다음에 원소수는, 원소수는 별표하고 빨간색으로 원자의 종류라고 적어. 원자의 종류는 지금 몇 개니? 수소와 산소 두 종류로만 이루어진 거지. 그래서 얘도 두 개. 자, 그래서 요거 정리해. 자, 요 분자식 관련 개념 이해했으면 관련문제 한번 풀어보자. 문, 개념을 알았으면 문제를 풀 줄 알아야지. 관련문제. 자, 오투에 페이지 봅시다. 이십삼 쪽에 몇 번? 팔 번 풀고, 그 다음에 또 자, 페이지 이십칠 쪽에 십이 번부터 십삼 번, 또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음. 그래서 우선 십구 번까지 관련문제 다 풀고 요거 정리해.